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ON Tech에서는 공중선 광케이블 설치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설치할 수 있는 광케이블 포설기 LJ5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광케이블 설치 방법의 문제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광케이블 설치 방법은 고소 작업 차량이 전신주와 전신주 사이를 이동하며 케이블을 설치하는 방법으로 차량의 전도사고와 충돌사고 등 안전사고의 위험이 높은 시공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케이블 설치 과정에 안전사고를 감소하고 효율성을 높이고자 저희 ON Tech에서는 케이블 포설기 LJ5를 출시하였습니다. LJ5는 전신주와 전신주 사이를 고소작업 차량이 이동하지 않고도 케이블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LJ5를 이용하여 광케이블을 설치하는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고소 차량 및 주변의 안전을 확인하세요. LJ5는 10mm 두께의 선통기 끝에 부착하여 사용합니다. LJ5를 조가선 행거에 걸어주고 행거 내부에 있는 기설 광케이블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LJ5를 걸어줍니다. 기설 케이블에 부착된 LJ5를 다음 전신주까지 밀어서 선통 작업을 실시합니다. 보시는 영상은 LJ5가 행거 사이에 기설 케이블을 타고 다음 전신주까지 이동하는 과정입니다. LJ5가 이동하는 동안 다음 전신주에서는 설치해야 할 신규 케이블을 준비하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LJ5가 도착하면 기설 케이블에서 LJ5를 분리하여 주세요. 분리된 LJ5에 설치해야 할 신규 케이블을 끼우고 고정한 후 왔던 전신주로 되돌아가면 신규 케이블 설치는 완료됩니다. 보고 계신 영상은 도로 횡단 구간의 신규 케이블 설치 장면으로 고소 작업 차량이 이동 작업 없이 안전하고 신속하게 케이블을 설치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LJ5는 도로 횡단 구간, 도로변 가로수 구간, 주택가 주차 지역 및 하천 구간 등 다양한 설치 환경의 변수에도 케이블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기존의 케이블 설치 방법과 LJ5의 설치 방법을 비교 설명하겠습니다. 기존의 시설 방법은 고소 작업 차량이 이동하면서 행거 내부에 케이블을 끼우는 방법이었습니다. 보고 계신 비교표와 같이 기존의 방법은 작업 차량의 이동에 제약과 공정이 많아 한 구간 설치에는 약 20여 분 이상이 소요될 것으로 보며 설치 불가 지역도 많이 발생합니다. 반면 저희 LJ5는 행거 내부의 기설 케이블을 이용하여 케이블을 설치하므로 차량 이동과 행거 탈부착이 없어 설치 시간은 약 5분으로 작업 공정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다음은 LJ5의 부품 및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케이블 포설기 LJ5는 크게 세 가지 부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요 핵심 부품인 LJ5 헤드와 케이블 견인 케인크, 그리고 전용 선통기가 있습니다. 헤드 부품은 기설 케이블에 부착하여 선통을 진행하는 역할로 기설 케이블 10mm부터 15mm 케이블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헤드에 부착된 케이블 조절 스프링은 다양한 크기의 케이블을 자동으로 밀착시켜주므로 장애물에 걸리는 것을 방지하고 선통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헤드 사용의 주의사항은 선통 중 장애물에 걸렸을 경우 선통을 중지하시고 원인을 제거하거나 다른 케이블로 변경하셔서 선통하시면 됩니다. 헤드 스프링은 소모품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케이블 견인 케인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견인 케인크는 신규 케이블을 체결하여 견인하는 부품으로 사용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로 횡단개소나 한 구간에 케이블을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LJ5로 선통 작업을 한 후 LJ5를 제거하고 견인 케인크를 부착하여 신규 케이블을 견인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 구간에 케이블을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LJ5는 선두에서 기설 케이블을 타고 진행하고 견인 케인크는 후미에 장착하여 신규 케이블을 견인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LJ5 전용 선통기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선통기는 부피도 크고 무거워 보관과 이동에 불편함이 많다고 판단하여 저희 ON Tech에서는 LJ5에 최적화된 전용 선통기를 제작하였습니다. 전용 선통기는 보관과 이동이 편리하고 가볍게 제작하여 작업 환경에 최적화하였으며 구간 작업이 쉽고 편리하도록 길이 60m로 제작하였습니다. 지금까지 LJ5 제품에 대한 설명과 공중선광 케이블의 설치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하였습니다. 저희 ON Tech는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케이블 설치를 위해 케이블 포설기 LJ5를 2015년부터 판매를 시작하여 현재까지 국내의 많은 케이블 시공회사에서 사용하고 있으며 제품의 품질과 성능에 대하여 높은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고객 만족과 안전한 시공을 위해 시공 현장의 변화와 고객 의견을 수렴하여 제품의 성능을 개선해 나아가겠습니다. 문의와 개선 사항은 저희 ON Tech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또한 유튜브에서 엔트넷 LJ5를 검색하시면 LJ5의 사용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케이블 시설 안전보조장치 LJ5의 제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